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. 우리 구리 시민분들이 또 기다리고 계실 수도
네.
<laughs> 네.
아, 예.
있거든요. 몇 가지 궁금해하실 부분들을 좀 짚어보자면 이 경기도 구리시의 에이아이, 그 인공지능 플랫폼 시티가 기획되고 있죠.
네네. 예, 예, 그렇습니다. 아, 요번에 이제 그 한강변 도시개발 사업을 하면서 어, 보통 그 어, 그린벨트 해제에서 어, 도시개발을 하면 주로 이제 그 이 택지개발 위주로 하고 그래서 아파트 공급하는 걸로 끝내거든요.
네네.
음.
근데 구리시의 어, 심각한 문제는 어, 이 산업이 없다는 겁니다. 어, 워낙 면적이 좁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, 이를테면 법인 개수, 그러니까 등록된 법인 개수가 오백 개가 안 됩니다.
어. 예. 어.
그러니까 다른 그 시군에 비해서, 수도권 시군에 비해서 굉장히 어, 이 산업이 취약한 그런 도시라서 어, 그래서 이제 일자리와 어, 그다음에 미래 먹거리 이런 면에서 굉장히 어, 그 부족함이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, 그러니까 앞으로의 어, 이 그 뭐 그 시민들의 일자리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어, 그런 어, 이 도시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우선 협상 대상 사업자를 선정을 했는데 그, 거기서 이제 어, 제안을 한 것이 에이아이 플랫폼 시티입니다.
음.
대개 이 스마트 시티라고 하면 그러니까 한 뭐 좀 그 이 아이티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접목해서
네.
음.
뭐 교통을 좀 편하게 한다든가
예.
네네.
아니면 뭐 이렇게 저 공공 서비스를 좀 편하게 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. 뭐 근데 그게 아니라 아, 이, 이걸 플랫폼으로 만들어서 기업과 시민이 그 플랫폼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,
예.
어.
그래서 한, 한 번 장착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새로운 기술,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이, 이 장착해서 도시가 계속 새로워질 수 있는
네.
어.
그런 그 이, 이 도시를 만들자라는 면에서 이 플랫폼 시티를 어, 지향하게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, 그렇게 가는데 가장 핵심적인 산업을 에이아이 산업으로 본 거죠.
음.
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을 어, 유치하고 그, 그 기업 활동, 활동이 가능한 이, 그, 이 기반 시설을 만들면서 그것으로 플랫폼으로
음.
삼자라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컨소시엄, 이제 우선 협상 대상 사업자로 선정된 컨소시엄에는 이제 뭐 케이디비 산업은행도 들어와 있고, 그다음에 케이티 통신, 어, 이 기업도 들어와 있고, 그다음에 다음 카카오도 이제 이 아이티 사업자로서 들어와 있고, 뭐 이래서 이런 무슨 그 아파트 짓는 건설 회사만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
어. 네.
네.
그런 역할을 해줄 기업들이 다 지금 들어와서 어, 계획을 만들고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.
음.
이제 그 사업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구리시의 북부 지역에 가면 산호동 지역이 있는데 그 산호동 지역에 이제 국토부가, 국토부가 어, 이커머스 물류단지라고 하는 사업 지역으로 선정을
음.
어.
했습니다. 그래서 그 지역을 통해서 여-, 이거는 이제 스마트 물류 센터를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어, 수도권의 물류 중심, 뭐, 어, 이, 또, 어, 다시 이제 탈바꿈을 하게 될 텐데 거기에서도 역시 이제 물류와 관련된
음, 예.
음.
일자리들이 제공이 될 것입니다.
예, 예.
그래서 그러면, 어, 어, 이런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구리시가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요? 지도가 바뀔 정도의 변화를 어,
음.
어.
겪어서, 어, 수도권의 아주 뭐 진주 같은 도시가 되지 않을까. 예전에는 그랬어요. 구리를 빨리 은, 금, 뭐 다이아몬드 도시로 <laughs> 만들자.
<laughs> 바꿔야 된다. 예.
<laughs> 뭐 이런, 이런 말씀들도 시민들이 많이 하셨는데,
네.
이제 뭐 추억처럼 얘기하시겠죠, 뭐 이제.
어, <laughs> 예.
예.
어, 그냥 이 구리가 그 그대로, 어, 정말 가치 있는, 어, 도시가, 어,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음.
예. 저도 뭐 광진구에서 태어나서 쭉 살아서 구리와 인접해 있기 때문에 구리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많고 가평이나 춘천이나 이쪽으로 빠지면 항상 이제 지나가면서 참 발전 가능성이 예, 많고 현재도 뭐 이제 척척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를 많이 갖고 계신 그런 지역인데 뭐 요즘에 그 전문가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네네. 네네. 음.
인간이 이제 의식주가 다 해결된 지는 오래되지 않았습니까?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필수 요건으로 의식주 교해갖고 교통이 가장 중요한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앞서 이제 다른 교통 얘기도 해주셨으니까 어, 구리 철도망 거점 비전 예, 이 부분도 좀 마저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네. 음. 네네. 아, 예, 예. 음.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이 별내선 사업 말씀을 드렸는데 그 별내선이 이제 내후년, 어, 이 봄에 이제 개통이 됩니다.
예. 음. 아, 그래요.
어.
예, 예. 그러니까 참 그, 그 오랜 기간을 거쳐서 드디어 이제 저 지하철이, 어, 구리시를 관통해서 다니는 거죠.
예. 야.
어.
그러니까 별내선은 이제 세 개의 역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구리시 안에 세 개의 역이 있고요. 그래서 이 구리시 교통에 아주 획기적인 변화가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
음.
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더해서 육 호선, 어, 이 그 연장 사업, 어, 또 있고, 그다음에 또 이제, 어, 경전철망을 통해서, 어, 이 우리 그 이제 신내역까지 들어와 있는 이제, 어, 면목선이 있습니다.
예. 네.
이 그 면목선과 이제 연계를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그 경전철까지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철도 도시, 철, 철도 교통으로, 어, 시내 교통까지 가능한
음.
어.
그런 도시를 만들자라고 하는 게 이제 그 비전의 내용이었습니다. 어, 그 역시도 이제 그 육 호선 연장 사업 같은 경우에는, 어, 우리 그, 어, 이제 올해 상반기에 어, 이 국가 철도망 계획이 있는데 에, 거기에 이제 반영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뭐 될 것으로 봅니다.
예.
음.
그다음에 또 거기에 더해서 음, 예, 경춘선이 굉장히 이제 그, 어, 이 어렵습니다. 이게 뭐냐면 배차 간격이 뭐 한, 한 이십 분 가까이 돼서 어, 한 번 열차 놓치면 이제 출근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.
음. 네.
음.
그래서 이제, 어, 상봉에서 마석 간 셔틀 열차를 운행하기로 그렇게 이제 그 계획을 확정을 이미 지었고요.
음. 예.
그다음에 거기에 더해서 경춘선과 분당선을 직결 연결하면 청량리역에서
음.
어.
직결 연결을 하면 더 많은 이 열차들이 다닐 수 있게
그러네요.
어, 그쵸.
됩니다. 예, 예. 그 다음에 이제 또 지티엑스 비 노선이, 음, 지금 현재 계획으로 보면, 어, 그 서울역, 그 저 송, 그러니까 인천 송도에서 출발해서 서울역 청량리를 거쳐서 이제 마석까지 가는데,
음.
어.
예, 유독 구리시는, 어, 지나만 갑니다. 이 역이 없어요.
어.
<laughs> 그래서 이제 지티엑스 비 노선,
아. <laughs>
예.
어, 이 열차도 구리에 정차시키겠다라는
음.
어.
이제 그 공약을 내놓은 바 있는데, 어, 그것도 이제 국토부와, 어, 긴밀하게 논의를 해서 또 용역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
음.
예. 자, 지역 얘기를 뭐 이제 짧게나마 좀 들어봤었고, 어느덧 저희가 이제 긴 시간이 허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몇 가지 질문이 남지 않았는데, 어, 윤 의원 중심의 질문을 이제 마지막 몇 개 좀 드리도록 할 텐데, 당내에서 좀 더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. 당내에서의 역할은 일단 그럼 원내대표로 출발해야 되는 거 아닌가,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주변에서 얘기가 많다고 하던데요.
아, 예.
네.
예, 뭐 그런 그 그렇게 추천을 하시는 어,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제 생각은 뭐 아직 그 뭐 다 정리가 된 것은 아닙니다만,
네. 예.
음.
어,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삼십삼 년 동안 어, 이 당과 함께 뭐 이 평생을 살아왔다라고 해도 어, 과언이 아닌데요.
음, 음.
뭐 당에서 필요하다라고 하면 어, 제가 어떤 역할이든 할 어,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. 어, 뭐 어떤 역할을 어, 이 청에서 해야 될지는 또 적절히 밝힐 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 예. 공식적인 마지막 질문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오피니언 리더들은 과연 어떤 덕목을 꼭 가져야 될까요?
네. 아, 오피니언 리더는 이제, 어, 어느 정도 자신의 삶에서, 어, 어, 이 자, 자신의 삶, 자신의 이해관계를 뛰어넘는 어, 판단을 하고 공동체 전체의 어, 이 방향을 제시하는 분들이지 않습니까?
음. 예.
오피니언 리더라고 하는, 한다면. 그래서 사실 자기 이해관계보다는 그러니까 공적인 이해관계를 우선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하는 걸 더 어, 중요한 기준이라고 삼고 싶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오피니언 리더, 뭐 정치인도 마찬가지고요. 가져야 되는 생각은 공공의식이다.
음.
Public and community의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.
네.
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.